워싱턴 디씨 백악관 로즈가든. 트럼프 대통령이 연단에 올라섰습니다. 수백 명의 기자들과 카메라가 그를 주시하고 있었어요. 친애하는 미국 국민 여러분. 트럼프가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오늘 중요한 발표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앤드류입니다. 저는 뉴저지 존슨앤드존슨 본사에서 생중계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마흔여섯 세의 수석연구원으로서 이십오 년간 이 회사에서 일해왔습니다. 미국 제약업계의 자존심이었죠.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우리 미국은 더 이상 참지 않겠습니다. 트럼프의 목소리가 높아졌어요. 외국 기업들이 우리 시장에서 돈만 빼가는 걸 말이에요. 연구소 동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말을 하려는 건지 모두가 궁금해했어요. 특히 제약 분야에서 말입니다. 트럼프가 주먹을 쥐며 말했습니다. 중국, 독일, 그리고 한국까지. 한국이라는 단어가 나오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우리 회사에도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파견 온 연구원들이 있었거든요. 육 개월 전부터 협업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미국 안에 공장이 없는 나라는 이백오십 퍼센트 관세를 각오하라. 그 순간 연구소가 조용해졌어요. 이백오십 퍼센트라니. 상상도 할 수 없는 수치였습니다. 사실상 무역 단절 선언이나 다름없었어요. 제 옆자리에 김민준 박사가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온 젊은 연구원이었어요. 앤드류 박사님, 이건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그를 진정시켰습니다. 정치적 발언일 뿐이에요. 실제로는 그렇게 안 될 거예요. 하지만 속으로는 다른 생각이었어요. 트럼프의 표정이 심상치 않았거든요. 정말로 실행할 작정인 것 같았습니다. 우리 미국이 세계 제약업계를 다시 지배할 것입니다. 트럼프가 주먹을 치켜들며 외쳤어요. 아메리카 퍼스트. 기자들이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대통령님, 한국 기업들은 어떻게 되나요? 삼성바이오로직스도 대상인가요? 모든 외국 기업이 대상입니다. 트럼프가 단호하게 답했어요. 예외는 없어요. 그날 오후 우리 연구소는 술렁거렸습니다. 한국 연구원들이 모여서 심각하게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표정들이 어두웠습니다. 저는 솔직히 좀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최근 몇 달간 한국 연구원들의 성과가 너무 뛰어났거든요. 제가 이십오 년간 쌓아온 자존심이 상처받고 있었습니다. 내가 초일류 기업의 수석연구원인데 혼자 중얼거렸어요. 왜 그들보다 못한다고 생각하는 거지? 김민준 박사가 제게 다가왔습니다. 앤드류 박사님, 한국 본사에서 긴급 연락이 왔어요. 상황을 지켜보라고 하네요. 당연히 그래야죠. 저는 냉담하게 답했어요. 트럼프 대통령 말이 맞아요. 미국 제약업계가 주도해야 해요. 김 박사의 표정이 상처받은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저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곧 떠날 사람들이었으니까요. 그날 밤 집에서 아내에게 말했어요. 한국 연구원들이 곧 철수할 것 같아. 트럼프가 이백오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한다고 했거든. 그럼 다행이네. 아내가 말했어요. 당신이 요즘 스트레스 받는 것 같던데.
맞아. 그들 때문에 내 위치가 애매해졌어. 저는 솔직하게 인정했어요. 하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한국 연구원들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인지를요. 그리고 곧 그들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걸 깨닫게 될 줄은요. 존슨앤드존슨 뉴저지 본사 연구동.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평소보다 일찍 출근한 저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한국 연구원들이 벌써 실험실에서 연구에 몰두하고 있었어요. 또 밤샜나? 저는 혼자 중얼거렸어요. 김민준 박사와 동료들이 마흔여덟 시간째 연구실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제가 커피를 마시며 들어가자 놀라운 장면이 펼쳐졌어요. 김 박사가 새로운 화합물 구조식을 칠판에 그리고 있었습니다. 그 복잡함이 상상을 초월했어요. 이건 뭐죠? 저는 호기심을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알츠하이머 치료제 후보물질입니다. 김민준이 피곤한 얼굴로 답했어요. 베타 아밀로이드 플라크를 선택적으로 제거하는 메커니즘이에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우리 회사가 이십 년간 연구해도 해결하지 못한 문제였거든요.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개발한 신기술입니다. 동료 연구원 박지영이 설명했어요. 에이아이와 생물학적 데이터를 결합한 플랫폼이죠. 제가 자세히 보니 정말 놀라웠어요. 기존 방식과 완전히 다른 접근법이었습니다. 분자 수준에서 정밀하게 설계된 구조였어요. 이 효율성은 어느 정도인가요? 제가 물었습니다. 기존 약물 대비 삼백 퍼센트 향상된 효과를 보입니다. 김민준이 자신 있게 답했어요. 부작용은 칠십 퍼센트 감소했고요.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이십오 년간 연구해온 제가 보기에도 혁신적이었거든요. 이걸 언제부터 연구했나요? 한국에서 삼 년 전부터 시작했어요. 박지영이 말했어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자체 프로젝트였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어요. 한국 연구진이 단순히 협업하러 온 게 아니었구나. 그들만의 독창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었던 거였어요. 오후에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김민준 팀이 암세포 표적치료제도 발표한 거예요. 기존 항암제와 차원이 다른 정밀도였습니다. 미국이 선도한다고 생각했나? 우린 이미 그 단계를 넘어섰어. 김민준의 말이 제 가슴을 찔렀어요. 자존심이 상했지만 동시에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 기술들을 모두 한국에서 개발한 건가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네, 대부분 삼성바이오로직스 자체 기술입니다. 박지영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국 정부의 K-바이오 정책 덕분이죠. 저는 부끄러웠어요. 한국을 단순히 미국 기술을 베끼는 나라로만 생각했었거든요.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그날 오후 회사 임원진이 긴급회의를 소집했어요. 한국 연구진의 성과를 검토하는 자리였습니다. 놀랍군요. 씨이오가 감탄했어요. 육 개월 만에 이런 성과를 낸다니. 우리가 이십 년간 못한 일을 그들이 해냈어요. 연구소장이 인정했습니다. 솔직히 부끄럽습니다. 저도 그 자리에서 발표해야 했어요. 한국 연구진의 기술력은 예상을 뛰어넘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활용 신약 개발 분야에서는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말하면서도 믿기지 않았어요. 제가 한국 연구진을 칭찬하고 있다니. 육 개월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김민준을 찾아갔어요. 박사님, 죄송합니다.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처음에 무시했던 것 같아서요. 제가 솔직하게 말했어요.
한국 기술을 과소평가했습니다. 김민준이 미소 지었어요. 괜찮아요, 앤드류 박사님. 서로 배우는 거죠. 하지만 트럼프 발언 때문에 저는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이백오십 퍼센트 관세가 부과되면 어떻게 되나요? 김민준의 표정이 어두워졌어요. 본사에서 철수 검토 중이에요. 이재용 회장님이 직접 지시하셨다고. 그 순간 가슴이 철렁했어요. 이제 막 그들의 진가를 알게 됐는데 떠난다니. 정말 가야 하나요? 미국이 우리를 원하지 않는다면. 김민준이 씁쓸하게 말했어요. 어쩔 수 없죠. 그날 밤 저는 잠들지 못했어요. 한국 연구진 없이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 생각하니 막막했거든요. 그들이 가져온 혁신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트럼프의 발언은 돌이킬 수 없었으니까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인천 송도 본사. 이재용 회장이 긴급 임원회의를 주재하고 있습니다. 회의실 분위기가 차갑게 얼어붙어 있어요. 이백오십 퍼센트라고? 이재용 회장의 목소리가 낮고 차가웠습니다. 트럼프가 정말로 그런 말을 했나? 네, 회장님. 해외사업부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보고했어요. 어제 백악관 발표였습니다. 회의실에 무거운 침묵이 흘렀어요. 임원들 모두가 긴장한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그때 뉴저지에서 화상회의로 참석하고 있었어요. 김민준 박사 옆에 앉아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한국 본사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어요. 우리가 뭘 잘못했나? 이재용 회장이 물었습니다. 존슨앤드존슨과의 협업에서 문제가 있었나? 전혀 없습니다. 김민준이 대답했어요. 오히려 성과가 뛰어났습니다. 알츠하이머 치료제, 항암제. 그럼 왜? 회장의 목소리에 분노가 섞였어요. 우리가 선의로 기술 협력했는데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하나? 저는 부끄러웠어요. 미국인으로서 이런 상황이 창피했거든요. 회장님, 모든 미국인이 이런 생각은 아닙니다. 이재용 회장이 저를 바라봤어요. 앤드류 박사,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우리가 계속 미국에 있어야 할까요? 저는 잠시 망설였어요. 솔직한 답변을 해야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머물러 주셨으면 합니다. 이유는? 회장이 물었어요. 한국 연구진 없이는 우리가 혁신할 수 없어요. 제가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육 개월간 함께 일하면서 깨달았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모든 시선이 저에게 쏠렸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편견이 있었습니다. 저는 계속 말했어요. 하지만 한국의 기술력은 미국을 앞서고 있어요. 이재용 회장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어요. 그렇다면 미국 정부는 왜 이런 정책을 펴는 건가요? 정치적 이유죠. 저는 솔직하게 답했어요. 트럼프는 경제적 현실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때 이재용 회장이 결정을 내렸어요. 미국이 우리를 무시한다면 우린 철수하겠소. 회의실에 침묵이 흘렀어요. 회장의 목소리에 단호한 의지가 담겨 있었거든요. 모든 연구진을 즉시 철수시켜라. 이재용 회장이 명령했습니다. 한 명도 남기지 말고. 회장님, 김민준이 놀라서 말했어요. 진행 중인 프로젝트들은 어떻게? 모두 한국으로 가져와.
회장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우리 기술을 그들이 알아주지 않는다면 굳이 줄 이유가 없어. 저는 패닉에 빠졌어요. 잠깐만요. 회장님, 너무 성급한 결정 아닌가요? 이재용 회장이 저를 똑바로 바라봤어요. 앤드류 박사, 당신은 좋은 분이에요. 하지만 당신 정부는 다르군요. 회장님, 제가 중간에서 뭔가 할 수 있을지도. 고마운 말씀이지만. 회장이 고개를 저었어요. 이미 결정된 일입니다. 그날 오후부터 철수 작업이 시작됐어요. 한국 연구진들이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육 개월간 함께 만든 모든 자료들을 가져갔어요. 김민준이 제게 작별 인사를 했어요. 앤드류 박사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좋은 추억이었어요. 꼭 가야 하나요? 저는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어요. 우리 팀워크가 이제 막 좋아졌는데. 죄송해요. 김민준이 미안해했어요. 하지만 회사 결정이라서요. 박지영도 인사를 했어요. 앤드류 박사님도 언젠가 한국에 오세요. 우리 연구소를 구경시켜드릴게요. 일주일 후 한국 연구진이 모두 떠났어요. 텅 빈 연구실을 보니 허전했습니다. 육 개월 전 상태로 돌아간 거였어요. 하지만 문제는 그게 아니었어요. 한국 연구진이 가져간 자료들 때문에 진행 중이던 프로젝트가 모두 중단됐거든요. 우리만으로는 연구를 계속할 수 없었습니다. 씨이오가 긴급회의를 소집했어요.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건가? 한국 연구진 없이 프로젝트 완성이 가능한가? 연구소장이 고개를 저었어요. 불가능합니다. 핵심 기술이 모두 그들 거였어요. 저는 그때 깨달았어요. 우리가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를. 정치적 이유로 과학적 협력을 포기한 대가였습니다. 하지만 더 큰 충격은 다음 달에 기다리고 있었어요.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 제네바 본부. 테드로스 사무총장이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우려가 서려 있어요. 전 세계 여러분께 심각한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 테드로스 사무총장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새로운 변종 바이러스가 발견됐습니다. 저는 뉴저지 연구소에서 생중계를 보고 있었어요. 동료들과 함께 긴장한 표정으로 화면을 지켜봤습니다. 이 바이러스는 기존 코로나 십구보다 전염력이 세 배 강합니다. 사무총장이 계속 설명했어요. 치사율도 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연구소가 술렁거렸어요. 코로나 십구 치사율이 이에 삼 퍼센트였는데 십오 퍼센트라니 상상할 수 없는 수치였습니다. 현재 중국, 인도, 유럽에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팬데믹 최고 단계 경보를 발령합니다. 그 순간 제 핸드폰이 울렸어요. 씨이오로부터 긴급 소집 명령이었습니다. 즉시 회의실로 와라. 긴급 사태다. 회의실에는 이미 임원진이 모여 있었어요. 모든 얼굴이 창백했습니다. 앤드류, 상황이 심각해. 씨이오가 말했어요. 백신 개발을 즉시 시작해야 해. 하지만 한국 연구진이 없는데. 제가 걱정스럽게 말했어요. 우리만으로 가능할까요? 해야 해.
연구소장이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다른 선택지가 없어. 그날부터 지옥 같은 나날이 시작됐어요. 밤낮 없이 연구에 매달렸지만 진전이 없었습니다. 한국 연구진이 있을 때와는 차원이 달랐어요. 삼 주가 지났지만 성과는 제로였어요. 바이러스 분석조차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에이아이 분석 시스템도 한국 연구진이 관리했던 거였거든요. 이러다가 큰일 나겠어. 동료 연구원이 한숨을 쉬었어요. 전 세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그때 충격적인 뉴스가 들려왔어요. 한국에서 백신 개발에 성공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신종 바이러스 백신 개발 완료. 씨엔엔 뉴스가 전 세계로 타전됐어요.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십사 일. 단 십사 일 만에 우리는 해냈다. 김민준 박사가 한국 방송에서 인터뷰하고 있었어요. 자신감 넘치는 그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빨리 개발할 수 있었나요? 기자가 물었어요. 한국에 돌아온 후 집중적으로 연구했습니다. 김민준이 답했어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에이아이 플랫폼 덕분이죠. 미국이나 유럽 제약회사들은 어떤가요? 아직 개발 중인 것으로 알고 있어요. 김민준이 의미심장하게 말했어요. 우리보다 이에 삼 개월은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저는 충격받았어요. 우리가 삼 주 동안 헤맸던 일을 그들은 십사 일 만에 해낸 거였거든요. 한국 연구진의 실력이 이 정도일 줄 몰랐어요. 더 놀라운 건 백신의 효과였어요. 임상시험 결과 구십오 퍼센트 예방 효과를 보였습니다. 부작용도 거의 없었어요. 이건 기적이야. 연구소장이 탄성을 내뱉었어요. 어떻게 이런 백신을 만들었지? 그날 오후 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어요. 한국 정부가 백신 수출 조건을 발표한 거였습니다. 대한민국은 신종 바이러스 백신을 전 세계에 공급할 예정입니다. 한국 대통령이 발표했어요. 하지만 다음 말이 문제였습니다. 단, 미국에는 별도 조건을 적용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즉시 반응했어요. 한국이 우리를 차별한다. 이건 부당한 대우야. 하지만 한국의 입장은 명확했어요. 이백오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하신 나라에 왜 우리가 특혜를 줘야 하나요? 저는 절망적이었어요. 미국이 스스로 무덤을 판 거였습니다. 정치적 오만이 과학적 협력을 망친 거였어요. 씨이오가 저를 불렀어요. 앤드류, 한국과 접촉할 수 있나? 개인적 관계라도 활용해봐. 저는 김민준에게 연락했어요. 하지만 그의 대답은 차가웠습니다. 죄송해요, 앤드류 박사님. 이건 정부 간 문제예요. 저희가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때 깨달았어요. 우리가 얼마나 큰 실수를 했는지를. 과학의 정치를 끌어들인 대가가 이런 것이었습니다. 미국 전역에 공포가 확산되기 시작했어요. 백신 없이는 버틸 수 없었거든요. 백악관 오벌 오피스. 트럼프 대통령이 책상에 주먹을 내리치며 분노하고 있습니다. 참모들이 긴장한 채로 둘러서 있어요. 이게 말이 되나? 트럼프의 목소리가 사무실 전체를 울렸어요. 한국 깜짝이가 우리를 협박한다고? 국무장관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대통령님, 상황이 심각합니다. 미국 내 확진자가 하루 십만 명씩 늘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백신을 만들면 되잖아. 트럼프가 소리쳤어요. 존슨앤드존슨은 뭐하고 있는 거야? 저는 그때 회사 대표단과 함께 백악관에 있었어요. 씨이오 옆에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각하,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씨이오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현재로서는 불가능합니다.
뭐라고? 트럼프의 얼굴이 붉어졌어요. 한국 연구진이 철수한 후 진척이 없어요. 씨이오가 계속 설명했어요. 핵심 기술이 모두 그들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침묵이 흘렀어요. 트럼프의 표정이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그럼 한국에 사정해야 한다는 거야? 트럼프가 이를 갈며 말했어요. 내가 이백오십 퍼센트 관세 부과한다고 했는데, 각하, 국민의 생명이 우선입니다. 국무장관이 간청했어요. 그때 한국 대통령의 새로운 발표가 나왔어요. 티비 뉴스를 통해 전 세계로 중계됐습니다. 미국에는 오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한다. 그 말이 나오자 오벌 오피스가 얼어붙었어요. 오백 퍼센트라니, 트럼프의 이백오십 퍼센트보다 두 배나 높은 수치였습니다. 이 자식들이. 트럼프가 욕설을 내뱉으려다 멈췄어요. 어떻게 감히. 하지만 한국 대통령의 설명이 계속됐어요. 이백오십 퍼센트 관세를 먼저 제안한 것은 미국입니다. 우리는 단지 동일한 조건을 적용할 뿐입니다. 논리적으로 반박할 수 없었어요. 미국이 먼저 시작한 일이었거든요. 게다가 우리 백신이 절실하다면 한국 대통령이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그에 합당한 대가를 치러야죠. 이재용 회장도 기자회견을 열었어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정부 방침을 따릅니다. 미국이 우리를 존중하지 않았으니까요. 트럼프가 책상을 또 내리쳤어요. 이래도 되는 거야? 우리가 세계 최강국인데. 각하. 하지만 백신은 그들이 가지고 있어요. 보건복지부 장관이 말했어요. 우리 국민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때 저는 용기를 냈어요. 대통령 각하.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뭐야, 당신은? 트럼프가 저를 째려봤어요. 존슨앤드존슨 수석연구원 앤드류입니다. 저는 또렷하게 말했어요. 한국 연구진과 직접 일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대통령 각하, 이젠 우리가 한국에 가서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오벌 오피스가 조용해졌어요. 모든 시선이 저에게 쏠렸습니다. 뭐라고? 트럼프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어요. 한국의 기술력은 우리를 앞섰어요. 저는 진실을 말했습니다. 그들 없이는 우리가 살 수 없어요. 미친 소리 하지 마. 트럼프가 소리쳤어요. 하지만 저는 계속했어요. 육 개월간 함께 일하면서 확인했습니다. 그들의 에이아이 기술, 바이오 기술은 세계 최고예요. 씨이오가 제 말에 동조했어요. 대통령님, 앤드류 말이 맞습니다. 우리가 직접 한국에 가서 협상해야 해요. 절대 안 돼. 트럼프가 단호하게 거부했어요. 미국 대통령이 어떻게. 그때 긴급 보고가 들어왔어요. 각하, 뉴욕주 의료 시스템이 붕괴 직전입니다. 병원들이 포화 상태예요. 캘리포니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 사망자가 오천 명을 넘었어요. 트럼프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현실이 그를 압박하고 있었습니다. 각하, 결단하셔야 합니다. 국무장관이 간곡히 말했어요. 국민의 생명보다 중요한 건 없어요. 그 순간 트럼프가 주저앉았어요. 이십오 년간 쌓아온 자존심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알겠어. 알겠다고. 그가 힘없이 말했어요. 한국에.
가자. 역사상 가장 굴욕적인 순간이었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미국의 생존이 걸린 문제였거든요. 청와대 본관 춘추관. 대한민국 대통령이 차분한 표정으로 기자회견장에 입장합니다. 전 세계 언론이 몰려든 역사적인 순간이에요. 미국 대통령이 한국 방문을 요청했습니다. 한국 대통령의 침착한 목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백신 도입을 위한 협상을 위해서요. 저는 에어포스원 안에서 이 뉴스를 보고 있었어요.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태평양을 건너고 있었습니다. 이십오 년 연구원 생활에서 가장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트럼프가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후회가 가득한 목소리였습니다. 각하, 아직 늦지 않았어요. 저는 위로했습니다. 한국은 합리적인 나라예요. 하지만 속으로는 걱정이 많았어요. 한국이 어떤 조건을 제시할지 예상할 수 없었거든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한국 언론뿐만 아니라 전 세계 기자들이 몰려 있었습니다. 미국 대통령 굴욕 외교 같은 헤드라인들이 보였어요. 공항에서 청와대까지 가는 길. 트럼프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평소에 오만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어요. 청와대에 도착하자 이재용 회장이 먼저 와 있었어요. 그 옆에는 김민준 박사를 비롯한 삼성 연구진들이 서 있었습니다. 육 개월 만에 다시 보는 얼굴들이었어요. 앤드류 박사님, 김민준이 저를 반갑게 맞아줬어요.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해요. 고마워요, 민준 씨. 저는 진심으로 말했어요. 이런 상황에서 만나게 될 줄 몰랐어요. 회담장은 청와대 영빈관이었어요. 한국 대통령, 이재용 회장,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저 네 명이 마주 앉았습니다. 환영합니다, 트럼프 대통령. 한국 대통령이 정중하게 인사했어요. 하지만 미소는 없었습니다. 고, 고맙습니다. 트럼프가 어색하게 대답했어요. 평소 자신감 넘치던 그의 모습과는 딴판이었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죠. 한국 대통령이 말했어요. 미국이 우리 백신을 원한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트럼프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재용 회장이 자료를 펼쳤어요. 현재 우리 백신의 국제 가격은 도즈당 오십 달러입니다. 하지만 미국에는 오백 퍼센트 관세가 적용되므로 삼백 달러. 트럼프가 깜짝 놀랐어요. 그건 너무. 대통령님께서 먼저 이백오십 퍼센트 관세를 제안하셨죠. 한국 대통령이 차분하게 말했어요. 우리는 단지 그보다 조금 높게 책정한 것뿐입니다. 트럼프가 말문이 막혔어요. 자신이 시작한 일에 덫에 걸린 거였습니다. 하지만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말했어요. 어떤 방법이죠? 저는 궁금해서 물었어요. 기술 협력입니다. 회장이 설명했어요. 미국이 우리와 진정한 파트너십을 맺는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트럼프가 관심을 보였어요. 삼성바이오로직스 미국 공장 건설. 이재용 회장이 조건을 제시했어요. 그리고 양국 연구진의 지속적 협력. 공장을 미국에 짓겠다는 건가요? 트럼프의 눈이 빛났어요. 네, 텍사스의 백억 달러 규모로요.
회장이 확답했어요. 미국인 이만 명 고용 예정입니다. 회담장이 조용해졌어요. 이건 트럼프가 원하던 바로 그것이었거든요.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한국 대통령이 말했어요. 모든 관세 정책을 철회하셔야 해요. 그리고 앞으로 과학기술 분야에서는 이재용 회장이 덧붙였어요. 정치적 간섭을 하지 않기로 합의해야 합니다. 트럼프가 고민하는 표정이었어요. 자존심을 완전히 내려놓아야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용기를 내어 말했어요. 대통령님, 이건 윈윈입니다. 미국도 한국도 모두 이익이에요. 한국의 기술력은 검증됐어요. 저는 계속 설명했어요. 함께하면 더 큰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트럼프가 긴 한숨을 쉬었어요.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좋습니다. 그가 말했어요. 조건을 받아들이겠습니다. 그 순간 역사가 바뀌었어요. 미국의 일방주의가 끝나고 진정한 협력의 시대가 시작된 거였습니다. 대한민국은 백신을 무관세로 공급한다. 한국 대통령이 최종 발표했어요. 세계는 이를 기억할 것이다. 저는 가슴이 벅찼어요. 과학이 정치를 이긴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가교 역할을 했다는 사실이 자랑스러웠어요. 회담이 끝난 후 김민준과 악수했어요. 이제 다시 함께 일할 수 있겠네요. 더 좋은 협력이 될 것 같아요. 한국의 백신은 그날부터 전 세계로 공급되기 시작했어요. 십사 일 만에 만든 백신이 인류를 구한 거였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 역사의 증인이자 주역이 되었어요. 일 년 후 삼성바이오로직스 텍사스 공장 준공식. 백억 달러 규모의 거대한 시설이 텍사스 평원에 우뚝 서 있습니다. 태극기와 성조기가 나란히 휘날리고 있어요. 오늘은 정말 감격스러운 날입니다. 저는 준공식 연단에서 말했습니다. 이만 명의 관중이 박수를 보내고 있었어요. 일 년 전 청와대 회담 이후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저는 삼성바이오로직스 미국 법인 씨이오가 되었어요. 한국과 미국을 잇는 가교 역할을 맡게 된 거였습니다. 관중석에는 트럼프 전 대통령도 앉아 있었어요. 일 년 전과는 완전히 다른 표정이었습니다. 겸손하고 진지한 모습이었어요. 일 년 전 저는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고백했어요. 한국의 기술력을 과소평가했죠. 이재용 회장이 제 옆에서 미소 지으며 듣고 있었어요. 김민준 박사를 비롯한 한국 연구진들도 자랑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위기는 기회가 되었어요. 저는 계속 말했어요. 한국의 십사 일 백신 개발은 세계 의학사를 바꿨습니다. 관중들이 기립박수를 보냈어요. 한국 연구진의 성과에 대한 인정이었습니다. 이 공장에서는 이만 명의 미국인이 일하게 됩니다. 저는 자랑스럽게 발표했어요. 하지만 기술의 핵심은 한국에서 나왔어요. 텍사스 주지사가 축사를 했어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우리 주에 와줘서 감사합니다. 이제 텍사스가 바이오 허브가 될 거예요. 공장 내부 견학에서 더 놀라운 광경을 봤어요. 한국과 미국 연구원들이 함께 일하고 있었습니다. 일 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모습이었어요. 김민준이 제게 말했어요. 앤드류 박사님, 정말 많이 변했어요. 일 년 전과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아요. 당신들 덕분이에요. 저는 진심으로 답했어요. 편견을 버리게 해줘서 고마워요. 오후에는 연구소 투어가 있었어요. 최신 에이아이 백신 개발 시설을 공개했습니다. 전 세계 언론이 몰려와서 취재했어요. 앤드류 씨이오, 한국 기술의 핵심은 뭔가요? 기자가 질문했어요. 속도와 정확성입니다. 저는 자신 있게 답했어요.
에이아이와 생명공학의 완벽한 결합이죠. 미국 기술과 차이점은? 한국은 더 통합적으로 접근해요. 저는 설명했어요. 부서 간 칸막이가 없고 협업이 자연스러워요. 그날 저녁 축하 만찬에서 이재용 회장이 연설했어요. 일 년 전 우리는 상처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상처가 더 큰 성장의 밑거름이 되었어요. 앤드류 씨이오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회장이 저를 바라보며 말했어요. 편견을 넘어 진실을 말해준 용기에 감사해요. 트럼프도 짧은 인사를 했어요. 제가 실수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정성이 담겨 있었어요. 과학에 정치를 끌어들인 것이 잘못이었어요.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만찬이 끝난 후 저는 혼자 공장 옥상에 올라갔어요. 텍사스 밤하늘의 별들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일 년 전을 떠올려 봤어요. 그때의 저는 얼마나 오만했을까요? 미국이 최고라고 믿었고 다른 나라를 무시했어요. 특히 한국을 단순한 모방국가로만 생각했죠. 하지만 위기가 진실을 드러냈어요. 한국의 진짜 실력을, 그들의 혁신 능력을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도요. 김민준이 올라왔어요. 여기 계셨군요. 그가 제 옆에 섰습니다. 생각이 많아서요. 저는 솔직하게 말했어요. 일 년 전 일들이 계속 떠올라요. 후회되세요? 아니요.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오히려 감사해요. 진실을 알게 됐거든요. 앞으로 계획은 어떻게 되세요? 여기서 계속 일할 거예요. 저는 확신에 차서 말했어요. 한국과 미국의 가교 역할을 계속하고 싶어요. 과학에는 국경이 없다는 걸 증명하고 싶어요. 저는 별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편견보다 협력이 더 강하다는 것도요. 그 순간 공장에서 불빛이 켜졌어요. 스물네 시간 가동되는 생산라인이었습니다. 한국 기술로 만든 백신이 미국에서 생산되고 있었어요. 아름답네요. 김민준이 말했어요. 네, 정말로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게 바로 진정한 협력의 모습이에요. 그날 밤 저는 깊이 잠들었어요. 일 년간의 여정이 마무리된 기분이었습니다. 편견에서 시작해서 존경으로 끝난 놀라운 변화였어요. 다음 날부터 새로운 프로젝트가 시작됐어요. 한국과 미국이 함께 개발하는 차세대 치료제였습니다. 이번에는 처음부터 진정한 파트너십으로 시작하는 거였어요. 저는 이제 확신합니다. 과학과 기술 앞에서는 모든 편견이 무의미하다는 것을, 그리고 진정한 협력만이 인류의 미래를 만들어간다는 것을 말이에요.